안녕하세요. 행복만땅입니다. 아, 이렇게 매미 노랫소리 참 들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나는 참 행복합니다. 여러분은 이 매미 소리가 노랫소리로 들립니까? 울음소리로 들립니까? 울음소리로 들리는 분은 아유 짜증나, 밤새 어? 매미는 잠도 없나? 어? 이게 그냥 잠을 설치도록 그렇게 매미가 울어대고 아침 다섯 시부터 또 울어대고 한 잠도 못 잤네. 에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긍정적인 분이 아니에요. 야, 매미가 노래한다. 이 여름이 깊어갔구나. 이제 선선한 가을이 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거를 매미가 즐거워하고 노래하고 있구나. 매미가 나를 위해서 축복의 노래를 불러주는구나. 복이 막 들어오는 노래소리네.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런 매미 소리 하나를 들어도 그렇게 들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말은 매미 울음소리, 뭐 새 울음소리, 왜 울음소리예요? 예? 영어에는 새가 노래한다, 매미가 노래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얘기를 들어도 우리나라는 한이 많고 슬픔이 많은 민족이라서 그런지 모든 걸 울음이라고 표현을 해요. 응? 새가 운다 보다도 새가 노래한다, 매미가 운다가 아니라 매미가 노래한다, 아기가 운다가 아니라 아기가 노래한다. 아이, 그래야지 듣기 좋잖아요. 아, 저도 오늘 아침에 비행기가 아침에 그냥 붕 하고 지나가길래 아이 짜증나, 아침부터 비행기가 왜 이렇게 많이 지나다녀? 더워 죽겠는데. 이런 표현 썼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아요. 어? 이게 무의식 중에 우리한테 세뇌, 세뇌를 시킨 거예요. 이런 단어들이, 예? 우리나라 언어들이. 근데 그렇게 야, 여행 가는 저 비행기 소리, 야, 나도 저렇게 비행기 타고 어디 놀러 가면 좋겠다, 부럽다, 나도 여행 가야지, 이렇게 희망을 품고 그 비행기 소리를 들으면 좋은데, 그거를 그렇게 소음으로 듣고 매미 소리조차도 소음으로 듣는 이 각박한 현실, 그게 내 마음이에요. 내 마음. 내 말은 내 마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훈련을 통해서, 노력을 통해서 내 마음과 뇌를 자꾸 긍정적으로 밝게 그렇게 개조해 나가자고 이야기했죠. 예? 그건 노력하면 되는 겁니다. 예? 돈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걸 위해서 이 행복만땅 이, 저는 이 방송을 하고 있고 여러분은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시청하시는 분이 얼마 안 돼서 거의 일기장 독백 같은 방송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행복합니다. 왜? 일, 일기장을 저는 계속 보면서 저는 행복 디엔에이, 행복 마인드로 제 마음을 계속 복습하고 밝게 하면서 저는 더 저는 부자가 되어져 가고 저는 성공해져 가고 저의 삶의 질은 행복으로 계속 가득 찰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이 유튜브 영상은 제 아들한테도 물려주고 뭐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제 후손들한테도 대대로 물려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독자 수나 시청자 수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제가 그냥 좋아서 즐거워서 하는 방송으로, 또 나 자신을 위한 방송으로 계속 해나갈 것이니까 <laughs> 그렇게 아세요. 제가 첫 방송에 마-, 말씀드렸잖아요. 니 멋대로 하는 방송이라고. 예? 제가 주연이고 제가 연출자고 제가 감독자고, 예? 제가 시청자가 <laughs> 돼서, 어? 이 방송은 오로지 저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방송이고, 누군가 이 방송을 듣고 뭐 행복을 느끼시면 좋고, 또 더 실천을 해서 그분이 행복해지고 부자가 되면 더 좋겠죠. 예? 그걸 위해서 제가 이걸 오픈을 해 놓은 건데, 어, 천기누설도 많이 제가 <laughs> 저만의 가지고 있는 비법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그런 것들 한번 봐보세요. 제가 아들하고 이제 어제 또 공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아들한테 야, 이번 말까지는 올 일 등급을 목표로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아들이 아유, 그건 너무 비현실적인 목표 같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들아, 꿈은 비현실적이어야 돼. 현실적인 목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기 때문에 꿈이 될 수 없어. 어? 내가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목표를 설정해 놓고 그거, 그 결과와 상관없이 그 과정에서 내가 그거를 이미지로 그리고 상상하고 선포하고 해서 내 용량을 키워놔서 내가 그 꿈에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나를 만들어가는 일련의 과정을 하려면 도저히 이룰 수 없을 것 같은 비현실적인 목표를 꿈으로 설정을 해 놓는 게 좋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뭐 이것도 아동학대인가요? <laughs> 제가 어? 아이가 이룰 수 없는 너무 큰 목표를 제시해 놓고 너는 이 꿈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것도 아동학대라고 누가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 이 애가 젊고 어리고 젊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의 꿈의 그릇을 키워주고 싶어요. 예? 그 목표가 자기가 할 수 있는 목표만 설정해 놓으면 그 그릇밖에 되지 않잖아요. 예? 그 꿈과 목표의 그릇이 나중에 나의 능력이 되는 거고 나의 그릇이 되는 거예요. 예? 내가 돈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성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고, 내가 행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데, 예? 그게 뭐, 아니 나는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요 정도로 그냥 만족해야지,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뭐 삶은 쉽게 살 수는 있겠죠. 예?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요? 그 과정에서 자기가 나중에 후회하잖아요. 아, 내가 좀 더 어릴 적에 젊었을 적에 열심히 노력하면 이 고생을 안 할 텐데, 예? 이렇게 후회하는 게 왜 그렇겠어요. 그래서 저는 아들한테, 야, 올해 올 일 등급 미리 감사하고 이루어졌음을 감사하고 선포하고, 어? 나는 올 일 등급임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외치라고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오십 이후가 되니까, 어? 꿈이나 비전이나 목표 이런 것보다도, 아, 인생 뭐 별거 있어, 그냥, 어? 재밌게 살다 가면 되는 거지, 이런 말에 제가 귀를 많이 기울였는데, 아유, 그게 아니에요. 인생 백 세인데 아직 오십 년 남았는데 그냥 목표도 없이 아유 그냥 이러다 가지 뭐 하고 별거 없다 이렇게 살면 그것도 굉장히 공허한 것 같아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심장이 요동치고, 어? 꿈틀댈 수 있는 그런 꿈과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지 그게 행복한 또 인생이라고 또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탈진돼 있고 너무 열심히 일해서 너무 많은 걸 시도하다가 탈진이 되고 그런 분들은 좀 쉬어야 돼요. 그런 목표, 꿈 잠시 내려놓고 내가 새로운 힘과 에너지로 재충전될 때까지 그런 분은, 아 그래 뭐 인생 별거 없네, 내가 열심히 해봤는데 별거 없더라, 좀 쉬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너무 오랫동안 쉬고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는 인생은 행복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야, 나이 중, 어, 중년 이상 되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대충 즐겁게 살다 가면 돼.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한계를 지어 놓은 거예요. 자기 뭐 몇, 몇 살이 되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 몇 살이 이렇게 되면 살아야 된다. 그런 한계를 스스로 설정해 놓고 그런 사회 분위기에 자꾸 속아서 자기가 거기에 안주해 버리고 포기해 버리고 나는 더 이상 노력해 봐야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야. 이렇게 자꾸 자기 자신을 이제 비하하게 되고 그냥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물론 내려놓으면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쉼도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심리학적으로 그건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계속 내려놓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 뭐 몇 년간 네가 좀 지쳐 있으니까 좀 쉬었다 가자. 응? 좀 멈춰서 잠깐 있다 가자. 그렇지만 마침표는 없다고 그랬죠. 예? 마침표를 찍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한번 걸어가 보자고요. 예? 삶을, 인생을 즐겁게 살고 행복하게 사는 거, 그거 그냥 가만히 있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도전하고 또 시도해보고 또 그런 것들 통해서 배우고 그러면서 내 행복감이 차고 어, 그러는 거죠. 예? 자, 제가 요즘 드라마 킹대, 킹더랜드? 그 뭐 호텔 드라마인데 거기에 여주인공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호텔에서 진짜 열심히 웃으라면 웃고 친절하라면 친절하고 너무 모범적으로 열심히 살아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더니 결국 나중에 자기가 하는 역할은 그 호텔 부잣집 주인의 하인으로 살고 있, 있, 있더라. 예? 아, 이 대사 아주 저한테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내가 직장인으로 최고의 자리를 올랐더니 결국 부잣집 시녀 역할, 하인 역할, 노예 역할, 그 역할로 내 최고의 자리가 거기 있더라. 응? 우리 직장인들 비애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학교가 어? 우리한테 부자 되는 마인드, 부자 되는 법을 가르쳐 주지는 않고 평범한 직장인으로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그냥 어? 생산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역할밖에 지금 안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들은 어? 학교 때리치고 성공해서 부자 됐잖아요. 물론 그 스티브 잡스가 어? 그렇게 성공했다고 반드시 행복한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가 평범하게 그냥 이렇게 어? 좋은 대학 가서 좋은 대기업 들어가서 결국 평범한 직장인으로 일생을 마무리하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사회가 심어놓은 음모론 같아요. 어? 그게 성공한 거다. 그 정도 하면 너는 정말 축복받은 인생이다. 이 정도에서 만족하는 거 아닙니까? 만족하라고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씌워놓은 덫 같아요. 예? 제가 긍정적인 사람이긴 하지만 이런 또 사회를 보는 눈에서는, 평가하는 눈에서는 아주 또 냉철합니다. 또 비판적이에요. 예? 그러니까 제가 긍정을 노래한다고 해서 어? 저 허술허술하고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우리한테 구조적인 그 한계를 심어놓고 너는 이 정도면 돼, 너는 이 정도면 어? 네 선에서는 성공한 거야, 이렇게 심어놓은 그런 음모론에 빠지지 말고, 나의 한계를 왜 그들이 정해줘요? 내가 끝없이 정해놓은 한, 정하면은 그게 한계죠. 예? 근데 우리는 그 사회에서 그어놓은 그 선을 넘어가는 것들을 두려워해요. 그리고 또 그거를 그 이상을 이야기하면 아이고 비현실적인 사람이네, 몽상가네, 응? <laughs> 현실 감각이 없는 사람이네, 이렇게 비판을 받죠. 예? 그러니까 어릴 적에는 꿈이 많았다가 점점 현실을 자각하면서 자기 꿈은 이제 어? 연봉 오천만 돼도 연봉 일억만 돼도 나는 여한이 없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 선에서 그냥 자족하고 만족하죠. 아, 저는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늘 노래해요. 그렇지만 자기 꿈과 한계는 자기가 그어놓고 자기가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어? 네가 밟는 땅을 내가 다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했는데 내가 조금 어? 달리다가 그 땅을 밟다가 아이 요 정도만 밟아야지, 그렇게 할 사람이 몇, 얼마나 있겠어요. 끝없이 달려갈 거라고요. 마라톤 하듯이. 예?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멈추면 거기가 내 땅이 되는 거고 나의 한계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 아직 백 세 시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이 그어놓은 한계, 거기에 만족하지 말고 거기에 멈추지 말고 또 거기에 이르지 못했다고 자학하고 자기를 비난하고 어?
멍청하다고 후회하고 그러지 말고, 야, 넌 할 수 있어. 그래, 지금까지는 연습 경기였어. 지금까지는 그냥 어? 몸풀기였어. 이제 본격적으로 내 꿈은 실현되는 시작이야. 그렇게 나이가 몇 세가 됐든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고 지금이 가장 행복하고 지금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가장 적기다라고 믿으면서 외치면서 우리 행복만땅 식구들은 한계가 없는 그릇, 한계가 없는 꿈을 계속 그 능력을 키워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무더위에 건강하고 활기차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